오늘의 말씀은 시편 백삼십사 편 일 절입니다. 보라, 밤에 야훼의 성전에 서 있는 야훼의 모든 종들아, 야훼를 송축하라. 말씀의 제목은 성전에 서 있는 한 사람입니다. 시편 백삼십사 편은 대화체로 기록되었습니다. 일 절은 성전을 떠나 집으로 돌아가는 순례자들이 남아서 성전을 지키는 레위인들을 향해 부르는 노래입니다. 이 절과 삼 절은 떠나는 순례자들을 향해 배웅하는 레위인들이 부르는 노래입니다. 성전을 떠나는 순례자들이 레위인들을 향해 이렇게 노래를 했습니다. 일 절입니다. 보라, 밤에 야훼의 성전에 서 있는 야훼의 모든 종들아, 야훼를 송축하라. 야훼의 성전에 서 있는 야훼의 모든 종들은 성전을 관리하던 레위인들을 의미합니다. 성막은 성전이 되었고 공간은 넓어졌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누군가는 밤을 지켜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낮 시간뿐만 아니라 밤에도 제사장들의 봉사가 이어졌습니다. 제사장들은 제단불을 새로 갈기도 하고 등에 기름을 채우며 침입과 약탈로부터 성전을 지켰습니다. 레위인들은 정해진 시간이 오기까지 거룩한 침묵 속에서 하나님에게 집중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자신들이 하나님의 종이라는 사실에 감사하였기 때문에 그 자리를 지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의 사명이요 또한 하나님께 홀로 드렸던 예배였습니다. 순례자들은 집으로 돌아가며 레위인들에게 이렇게 인사를 했습니다. 보라, 야훼 종들아, 너희의 예배를 멈추지 말아라. 그렇습니다. 제사장들은 묵묵히 예배의 자리를 지킵니다. 그것이 사명이기도 하지만 예배이기 때문입니다. 나의 예배의 자리는 어떻습니까? 사명으로 지키십니까? 은혜로 지키고 계십니까? 예배를 멈추지 마십시오. 기나긴 밤이 계속되어도 하나님만을 예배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성전에 서 있는 한 사람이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